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날만 기다렸어요. 아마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눈 뜨고 코 베이지 맙시다. 같이 예, 공감하시고 공분하십시다. 그래서 내일도 힘차게 살아가십시다. 오늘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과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헌법 재밌으니까 꼭 많이 입소문 좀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나리 역할 맡아서 연기한 이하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가족 시사가 이런 게 참 좋네요. 네, 이래서 일반 시사를 하기 전에 가족분들을 모시고 하나 봐요. 어, 무튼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 영화가 만들어지기까지 수많은 우여곡절들과 오랜 시간 동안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더욱 의미 있어지려면 여러분들의 공감과 함께 더불어 공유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들 따뜻한 시각으로 영화 봐주시고 또 따뜻한 마음으로 에스엔에스에 널리 널리 전파해 주십시오. 저희에게 어떤 뭐 지금 요청하시면 저희가 포즈를 한번 취할까요? 네, 다 같이 저희가 시간은 없지만 자, 자기가 가장 멋있다고 생각한 포즈를 하나씩 취하시면 네, 관객분들이 올리셔서 가장 멋있는 블랙머니 포즈 이렇게 해서 해시태그 아시죠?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네, 아무도 안 하고 계신 건 아니죠? 네, 네. 네, 무튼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참 이런 거 참 잘해요. 바로 뒤에 있으면 안 되는데. 예, 김남규 역의 배우 조한철입니다. 네, 저희 영화 정말 꼭 알아야 되는 이야기, 꼭 반드시 짚어야 되는 이야기, 그리고 혼자만 알고 있으면 안 되는 이야기. 그래서 주변에 널리 알려서 다 저희 영화 보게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이야기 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재밌게 보시고요. 주변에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수사관 역할을 한 배우 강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시나리오를 보면서 혹시 이 영화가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방해를 받지 않을까 하는 염려도 살짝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드디어 영화가 개봉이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 어, 촬영하는 동안은 정말 현장이 너무 즐겁고 어, 명쾌했고 간결했고 따뜻했었습니다. 아, 그 분위기가 아, 영상에 그대로 이렇게 묻어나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 어, 영화를 재밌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주변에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수사관을 연기한 윤병희라고 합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아유, 깜짝이야. 어, 저희 영화를 위해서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그만큼 저희 영화를 통해서 어떤 굵직하고 뜨거운 메시지, 여러 가지 감정, 재미 이런 것들 온전히 다 만끽하시고 또 주변 분들과 영화 얘기도 또 나누시고 또 뭐 에스엔에스도 활용하셔서 또 좀 예, 추천도 해주시고 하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날씨 쌀쌀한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서번영 역할의 최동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앞에서 많은 말씀을 쭉 해주셔가지고요. 더 말씀드리면 티엠아이가 될 것 같고요. 불 끄고 영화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불 끄기 전에 이번에도 저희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 계신데요. 우리 음악 감독님 비롯해서 이나라 배우님 잠깐 일어나셔서 이렇게 인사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 우리 배우분들 있으면 일어나시, 일어나셔서 예, 앞에, 앞에 계시고 사랑 인사! 예! 네, 김재록 선배님도 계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 한국 영화의 대선배님이신 임권택 감독님 오셨습니다. 박수 한번. 예. 그리고
아, 여기 저, 그, 제가 그 문화생으로 있었던 김시영 감독님 오셨습니다.